안녕하세요, 남영댁입니다. 오늘은 남영댁커피 이십사 본점을 오픈하고 삼 개월간에 발생된 매출을 공개해드리면서 어떻게 매출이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었는지와 그동안 많은 상담을 진행하면서 무인카페 창업 준비자분들이 가장 많이 여쭤보셨던 내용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이야기에 앞서 남영댁커피 이십사 본점 위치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보시다시피 위치는 높은 월세를 지불해야 하고 유동인구가 많은 메인 상권이 아닌 조그마한 공원 골목을 끼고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럼 남영댁커피 이십사 본점의 삼 개월간의 월 매출을 공개하겠습니다. 추웠던 계절과 주변에 저가형 프랜차이즈 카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출이 상승 곡선을 그려나가고 있다는 건 남영댁커피 이십사 무인카페가 현재 고객들의 니즈를 충분히 만족시키고 있고 재방문 의사는 물론 신규 고객을 불러일으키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무인카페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생각이 사장이 가게에 상주하지 않는 카페라는 것을 알았고, 그 생각에서부터 무인카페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이 시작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남영댁은 이 부분을 개선하려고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하지만 저렴한 가격에 비해 맛있는 커피와 음료, 거기에 다양한 디저트까지 손님들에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꾸준한 소통 통로를 마련해서 고객들과 친밀감을 쌓고 깨끗한 카페 운영은 물론이고 추억과 감성을 자극하는 인테리어 컨셉을 통해 사장이 카페에 상주하고 있진 않지만 카페 곳곳을 신경 쓰고 있다는 걸 고객들이 느낄 수 있게 했습니다. 무인 카페 상담을 진행하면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내용은 첫 번째 초기 투자 비용과 두 번째 월 매출입니다.
Let's make this love last till Valentine's.
이 부분은 전 영상과 이번 영상 앞부분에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세 번째로 가장 많이 질문하셨던 무인 카페 많이 망하던데 괜찮을까요?
Let's spend this night together. Let this fire burn inside our hearts. Let us soak in all the pleasure.
라는 질문에 답해볼까 합니다. 유튜브나 검색창에 무인 카페라고 검색해 보시면 정말 많은 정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Now that the rain is slowly pitter patting, we are lost inside our lover's nest.
대부분이 망했습니다, 폐업합니다 등의 썸네일이나 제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We don't need the world, we just need us. What if we'd stay like this forever?
동종업계 종사자로서 정말 안타깝지만 저는 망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These wine-colored days, summer is gone.
무인사업 자체가 진입장벽이 낮아서 누구나 쉽게 창업할 수 있는 사업인데요.
Deep cold velvet nights when we are one.
그럴수록 경쟁은 심할 수밖에 없고 창업자가 제대로 준비하지 않고 오로지 프랜차이즈 업체만 믿고 모든 걸 맡긴 상태에서 사업을 시작한다면 분명 망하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All comes together now, soon the sun will melt this love. We could part and never look back. Life will shortly have us falling flat. By the springtime, we'll be strangers.
창업자가 미리 준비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나열해보고 하나하나 조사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시작은 머신기 조사가 될 수 있겠죠. 그 뒤로는 창업하고 싶은 위치의 상권 분석, 인테리어, 디저트 등 다양하게 조사해 보신 뒤에 개인 창업을 희망하시는 분은 개인 창업을 진행하시면 되고, 나는 프랜차이즈 창업을 통해 사업에 있어 조금 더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프차 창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These wine-colored days, summer is gone. Deep cold velvet nights when we are
경기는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고 인건비는 계속해서 상승만 하고 그런 시대에 인건비가 따로 들지 않고 내가 자고 있을 때, 놀고 있을 때, 다른 일을 하고 있을 때도 매출이 발생하고 있다면
all comes together now. Let's let this love last till Valentine's. No, it might just last forever. We don't need the world, we just need us. I wish we'd stay like this together.
하루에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의 노동으로 한 달 인건비로 적지 않은 돈을 벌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 좋은 사업 아이템이 아닐까 싶습니다.
We don't need the world, we just need us. I wish we'd stay like this forever.
무인카페에 관심 있어 하시고 또는 준비 중이신 예비 창업자분들, 남들보다 조금 더 움직이고 조금 더 준비하셔서 흘러가는 시대에 발맞춰 계속 성장하고 있는 무인사업, 그중 적은 투자 비용과 적은 노동시간은 물론 깔끔하고 분위기 있는 무인카페 사업으로 꼭 성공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ell, I wanna lie on the sofa with you, wearing sweatpants and drinking red wine. Coffee, watch T V, eat Chinese, fall asleep with your fingers lacing with mine.
감사합니다.
Well, just take a load off, baby. Let's just
우리가 그리고 가서 먹어야 돼. 그 반대.